안녕하세요! 파이어 아이스입니다. 자, 오늘 진짜 레전드 판이 옵니다. 자, 진짜 중간에 끊어버리지 말고 그냥
끝까지 보시면 후회할 일 백 년 동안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자, 중간에 끊는다? 백 년 동안 후회합니다. 자, 초반에는 진짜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한 중간 정도까지 넘기도록 할게요.
자, 여기. 아니요, 그냥 초반, 초반.
그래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판이 진짜 한 초반에 절반 정도까지는 아무 일이 없었거든요.
아니요, 많았어요. 엄청 많았어요. 제가 여기서 펜이 잡았죠?
그렇습니다. 자, 상대방의 저 벨이 진짜 잘했거든요. 근데 나중에는 엄청난 반전을 일으키는 인물입니다, 저 벨이.
맞아요. 지금 파이퍼가 아주 진짜 죽었죠. 아니, 살았, 아니, 죽었어요.
<laughs> 저희도 이번 판 잘 기억을 못해서요.
자, 여기서 서지가 죽죠.
그렇습니다. 펜이 대포에 맞아가지고.
그리고 제가 여기서 궁 써가지고 펜이 죽고, 펜이 죽이고,
근데 살짝 나대가지고 피가 좀 떨어졌어요.
그리고 가젯을 썼는데 못 맞췄고요. 여기서 크로우가 딸피가 됩니다.
열차에 치여서 죽었어요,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죠. 파이퍼도 지금 죽었죠. 궁...
근데 여기서 크로우가 저 잼을 먹겠다고 나대고 궁 실수까지 해버립니다. 자, 이, 만약에 이게 없었다면은 저희는 이번 판 무조건 졌을 겁니다.
맞아요. 자, 지금.
이 크로우의 궁 실수가 얼마나 큰 건지 제가 비유를 한번 해보자면은, 자, 전쟁터에 총을 들고 나갔는데 적의 대장을 죽일 엄청난 절호의 기회였는데 갑자기 총이 고장난 그런 거예요.
맞아요.
딱 그런 게 딱 맞거든요. 이 크로우의 궁 실수가 그런 겁니다.
자, 서지 궁 썼죠. 지금 진짜 오락가락해요.
맞아요. 어, 레드팀이 주도권 잡았다가 여기서 파이퍼가 조금 나댔는데 잘 살아남았죠. 파이퍼가 열, 십, 구십육 피가 남고 지금, 자, 이제 이대로 가면은 이기겠다 했는데 서지가 안 빠지는 바람에 이거는 조금,
맞아요. 여기에서 근데 제가 죽었어요.
맞아요. 이거를 잼을 안 먹고 약간 다음 기회를 노려봤어도 되는 부분인데 지금 크로우가 궁을 진짜 잘 썼죠?
그러니까요. 자, 제가 여기서 조금 캐리를 합니다.
궁을 제대로 날렸어요.
자, 지금 분위기 우리 팀 쪽으로 완전히 넘어왔죠. 벨까지 잡고.
근데 여기서 너무 오버를 합니다.
서지가 이 gem을 안 먹고 죽었어야지 조금 맞는 판단이었거든요.
자, 제가 여기서 열차까지 치이게 되죠.
이거는 약간 의도적인 그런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페니한테 다 잼을 주겠다 해가지고 제가 그냥 죽었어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에서 진짜
아, 이렇게 지는 건가 싶었는데
딱 일 초 남기고 일 초 남.
서지가 gem을 먹어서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오락가락 하죠.
지금 십이 gem으로 싸우고 있는데 이게 반전이 언제쯤에 나오냐면 완전히 마지막에 나옵니다.
아, 지금 십, 십사, 십사, 십이, 십일.
이거 진짜 반전이 아니라고 말하는 분들은 없어요.
자, 제가 여기서 죽었어요. 제가 여기서 죽었고 벨이 지금 튀었죠?
벨이 지금 튀었는데?
삼, 이!
자, 열, 벨이 열차에 치여 죽으면서 사 gem을 갖고 있던 우리 팀과 삼 gem을 갖고 있던 상대방이 시간이 완전히 끝나면서 사 gem을 갖고 있던 우리 팀이 이긴 겁니다.
맞아요.
이거는 진짜 반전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람이 아니고 외계인도 아니고 동물도 아니고 괴생명체입니다. <laughs> 어쨌든 그만큼 반전이었는데 이거는 만약에 상대팀의 레벨이 일만 더 높거나 우리 팀의 레벨이 일만 더 낮았어도 져요.
<laughs>
이건 진짜 실제로 그런지는 알 수 없지만 이거는 너무 명승부입니다.
맞아요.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끝!